네, 올해는 정전협정을 맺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부터 칠십이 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렇군요.
비극적인 전쟁을 중단한 정전협정의 의미와 앞으로 이 대한민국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저희가 짚어보려고 합니다. 아니, 사실 저희 주제가 좀 오늘 무거워서 저희가 이렇게 정장을 입고 있긴 한데
정장을 입었죠.
네.
라이트하게 우리 평상시대 밀당백처럼 해주셔야 됩니다. 뭐 지금 옷을 입었다고 막 너무 무겁게 하지 마세요.
그럼요. 네네.
지금 남보람 교수님은 지금 정상회의 느낌이에요.
아, 정장. 저절로 자세가 이렇게 왜 이러지?
벌써부터. <laughs> 그러니까. 자, 먼저 심 교수님, 정전협정이 시작되기 전 그때의 상황을 간단히 먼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육이오 전쟁이 발발한 이후에 북한군의 공세에 밀려가지고 음.
네.
우리 국군과 유엔군이 낙동강 방어선까지 왔습니다.
네.
맞아요.
어떻게든 여기를 지켜냈고
맞아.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 전세 역전을 이뤄냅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북쪽으로 올라가죠.
네.
북진입니다.
음.
압록강 강변까지 도달했어요.
그치.
통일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왔어요.
네.
그런데 천구백오십 년 시월 십구일 중공군이 압록강을 건넜습니다.
아.
깽갈 소리가 들리면서
그렇죠. 그리고 중공군이 확 밀고 내려왔죠.
밀고 내려오죠.
우리는 확 뒤로 내려옵니다.
네.
다시 삼팔선 밑으로 내려갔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나서 우리도 이제 정신 차리고 중공군과 계속 일진일퇴의 공방전을 펼칩니다.
교전하죠.
네.
그리고 나서 오십일 년 오일, 오월까지 이제 삼팔선을 넘어서 어느 정도 전선이 형성이 됐는데 이제는 서로가 서로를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군사력으로 힘으로 때려 눕히기엔 너무 힘들다.
어.
둘 다, 둘 다, 양쪽이.
네.
이제 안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미국은 올라가려면 정책을 또 바꿔야 되는데 그러면 자칫 삼 차 대전이 날 수도 있다.
네. 음. 세계 삼 차 대전까지 봤죠.
오.
소련을 자극할 수도 있다.
네.
그렇죠.
원자폭탄 쓰면 더 큰일 난다.
그렇죠. 예.
그래서 전쟁을 제한시킵니다.
음.
그 전에 미국의 문법은 완전한 승리였거든요.
음.
근데 이제는 명예로운 승리로 끝내겠다는 거예요. 그 명예로운 승리는 정전을 통해서 어느 정도 선에서 끝내겠다. 근데 그 목표는 뭐냐면 결국 남한 정부가 처음 그 상태로 돌려놓겠다는 겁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오십일 년 칠월부터 휴전회담이 시작됩니다.
네.
그런, 네.
오십일 년.
오십일 년 칠월부터.
칠월부터 휴전회담이 시작이 돼요.
음.
어, 잠깐만, 오십일 년 칠월이요?
일 년 만에.
전쟁 언제 끝났죠?
그 오십일.
삼, 오십삼 년 칠월에
삼 년 내에
네,
끝났잖아요.
끝났죠.
그러니까요.
이 년이나 걸렸어요.
아니, 잠깐만, 나, 아, 이게 막 휴전 협정하는 그 기간이 이 년이 걸린 거군요.
회담이. 이 년 동안 전쟁을 안 한 게 아니라 치고받고 그 전선에서 엄청난 또 전투를 펼치면서
그때도 하긴 했고.
맞습니다. 예.
오히려 사상자가 또 이때 더 많이 났거든요.
아, 이때가요.
맞아요.
네.
고지전.
아, 그러니까 오늘의 주제는 정전협정의 가장 큰 쟁점 중 하나.
그렇죠. 네.
정전협정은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가입니다. 이거에 대해 좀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게요. 아니, 근데 이, 이 년 걸렸다 그랬잖아요.
아까도 살짝 얘기했었어요.
네.
맞아요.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에 체결이 됐는데, 원래 그렇다면 다른 전쟁들을 봤을 때 정전협정이라는 게 이렇게 좀 오래 걸리는 일입니까?
원래부터 전쟁이라는 게 시작보다 끝맺기가 더 어렵습니다.
어,
아, 그, 그렇겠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평화를 생각한다면 더욱더 어려워요.
그렇겠지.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끝을 맺기 위한 정전협정 혹은 뭐 종전협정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네. 네.
그 회담 자체는 어려운 싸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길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그런데 육이오는 다른 전쟁보다도 더 길었다.
음.
비교를 해보면 팔십 년대 이란, 이라크 전쟁 같은 경우는 무려 팔 년간 전쟁을 했는데 종전회담 같은 경우는 육 주예요.
음.
아, 짧았네요.
그래도 길었죠. 사실 육 주는요.
음.
사실 모든 사람들이 회담하면은 십 일 내에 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아, 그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미 정전협정, 그러니까 말 그대로 싸우던 애들이 만났으면 화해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릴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일 차 대전 같은 경우는 이미 승패가 결정된 상황이었음에도 한 달 정도 걸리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회담이 그나마 빨리 되려면 승패가 명확하거나
네.
아예.
아니면 어느 한쪽이 힘이 완전히 세거나 아니면 강력한 뭔가 중재자가 나와가지고 너 이렇게 딱딱 해 하면서 이렇게 해주거나
그러니까.
음.
그렇게 돼야 되는데 육이오는 그 세 가지 중에 어느 하나도 없었다.
네. 아.
아, 그러네.
그러니까 당연히 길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고, 이제 회담을 하는 도중에 의제들이 나옵니다.
네.
근데 의제가 다 첨예하게 대립되는 것밖에 없었어요.
어.
게다가 그 대립의 근본에는 뭐가 깔렸었냐면 이제 막 시작된 냉전, 그게 자유진영과 공산진영의 이데올로기 대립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거는 정치적이고 자존심 대결로 변하는 겁니다.
음. 공산주의. 음.
그러다 보니까 더욱더 전쟁이 계속 길어지면서 회담이 길어질 수밖에 없었다.
아. 그러니까 일반적인 정전협정과는 좀 다른 여러 가지 상황이 맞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본격적으로 정전협정은 왜 오래 걸렸는가의 쟁점에 대해서 저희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자, 첫 번째 쟁점. 네. 정전협정은 왜 판문점에서 했을까입니다.
거기가 뭐 지리적인 뭐 이점이 있는 곳입니까?
뭐 서로가 합의를 볼 수 있는.
어, 누군가에겐, 누군가에겐 합의를 볼 수 있는 곳이어야 하고 누군가에게는 이점 중심으로 간 거죠.
그렇죠.
네.
네, 네.
처음에는 서방 측은 군사적인 실무회담 성격이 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전쟁을 끝내고 서로 싸움으로 안 하고 평화로 가는 거 아니냐.
네.
근데 공산 측은 다른 거예요. 이제부터 시작이고 이 정치 협상을 통해서 세계 공산화를 우리는 노열해야지, 이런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새로운 전쟁이 시작이 돼요.
그렇죠.
정치적인 전쟁.
그렇죠.
네, 네.
정치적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전쟁으로 생각하는 측은 절대 양보를 안 합니다.
그렇네.
음.
여러 가지 장소가 있는데 스탈린과 북한 측은 계속해서 개성, 계속 이렇게 개성을 하는 거예요.
그렇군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 좀 한번 해볼까요? 제가 한번.
개성에서 만났습니다.
네네.
이제.
어, 그래요? 뭐 상황극 또 나옵니까?
아, 아, 해주시죠.
그때 그 시절 똥똥똥똥똥.
네. 그럼 now, 지금부터 협정을 시작합니다. Let's go.
아, 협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협정하기 전에 내래 조건이 있습니다.
Come on, man. You 말대로 우리가 개성에서 하기로 했잖아. 무슨 또 조건이에요, 지금?
그런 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냥 단 하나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쪽으로 올 때 백기를 차에 달고 오시라요.
어, 뭡니까?
그래야 우리가 총으로 안 쏠 거 아닙니까?
어.
오?
Oh my God. Are you crazy입니까? 백기는 말입니다. 항복하러 할 때 들고 오는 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지금? I can't understand.
이 갓나이란 말이 많구만. 협상 안 하고 싶은 게요?
장, 장난합니까? Are you crazy? In fact, 너 지금 우리한테 군사적으로 상대도 안 되잖아, 지금.
이 동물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 모르겠구만. <laughs> 전쟁이다. 당장 이 협상 끝으로 상부에 보고하라.
알았어. 나도 이제부터 don't 개성 이제 안 할 거야, 개성에서.
야, 야.
이렇게 해서 협상이 결렬이 실제로 됩니다.
아, 실제로 돼요.
어,
네.
백기를.
아니지. 백기는 항복이라는 의미인데 그걸 왜?
그 당시에 우리가 적십자기는 정치적인 색깔이 있으니까 못 받아들이겠다. 백기를 달고 오면 우리가 협상단인 줄 알고 너희들을 총을 안 쏠 거 아니냐.
아.
짜증나네.
그리고 이제 공산층에서는 백기를 달고 있는 유엔군을 그쪽 영상을 보여주면서 저 갓나 새끼들이 항복하러 왔다!
네.
이렇게 선전하는 거죠.
우린 이겼다 하면서 어, 눈에
네.
네.
보이네.
아, 정말 치사하기 그지없네.
헤이, 새끼들 진짜.
이건 지금 양반이에요.
네.
그러면요.
이건 좀 귀엽기라도 하지.
네.
그렇지.
회담장에 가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군 장군이 앉는데 쑥 내려가요.
의자가요?
의자를 잘라놨어, 다리를.
아니야, 키가 큰데 앉아있는데 훨씬 아래에 이 사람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올라보게 하려고.
그러니까 북한 거는 올려다보게 하려고
네, 네.
그렇죠. 네.
유치하지 않아요?
심지어 이렇게 깃발도 있잖아요.
그리고, 네.
네.
깃발도 깃대 높이도 달라요.
아.
자기네 걸 더 높게.
네.
아, 북한 게 더 높게.
네, 공산 측이.
아, 나이스 새끼들.
그리고 이제 회담을 하는 시간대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뭐 아침 무렵이라든지 저녁 무렵에 하면 눈에 햇빛 쫙 들어올 시간대 있잖아요.
어.
거기다 딱 앉히는 거야. 자리 바꿔가고. <laughs> 눈부시라고. 실제 상황입니다.
야. 어떻게 해서든 일단 협정을
네.
창피하게 진짜.
자기네 것으로 가져가는 것도 있지만 협정 자체가 원활하게 진행되는 게 싫었다라는 건데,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개성이라는 곳이 전쟁 전에는 삼팔선 이남이어서 우리 땅이었는데 휴전회담, 회담을 시작할 때는 군사 그 어떤 선, 전선에서는 북쪽 북한 땅이었단 말이에요.
그죠? 네. 분계자, 예. 네. 예.
그럼 우리가 적진으로 들어간 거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면 이미 홈그라운드로 간 거예요, 상대방이.
그치.
네.
그러면 누구한테 유리해요, 당연히.
그쪽이 유리하겠죠.
예, 이미 그렇게 중립성이 훼손되는 겁니다, 처음부터.
북한한테 예. 아, 그랬구나.
오.
그러면서 여기는 어쨌든 우리 땅이니까 우리는 병력을 배치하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병력을 또 배치해서 위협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거죠.
아, 주변에 이렇게 저, 저 병사들 쫙 깔려 있고.
그러니까. 막 기관총 들고 돌고 있어, 막 이렇게.
어쨌든 북쪽이니까 이게 전부 상대방의 감정을 자극하고 모욕감을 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회담에서 우위를 가져가는 공산주의자들의 수법이다 하고 조의제독이 나중에 회고록에 씁니다.
예. 음. 그렇죠.
아, 그렇습니까?
네.
그럼 우리 쪽은 뭐 없었습니까? 우리도 가갖고 다리를 딱 꼬고 앉는다든지, 앉자마자 초코파이를 딱 갖고 먹는다든지 뭐 없습니까?
예.
상대방의 결례에 대한 가장 좋은 복수는 신사적으로 대하는 겁니다.
아, 그래요?
역사 기록에 남아서 오늘날 이렇게 우리가 알잖아요.
그렇죠.
이것이 반복되면 어쨌든 간에 협상이 불리해지는 건 물론이고 언제 평화가 올지 모르니까 이제 더 이상 개성 안 돼.
음.
판문점으로 옮기자. 그래서 중립지대인 판문점으로 협상장을 옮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게 마을, 정말 작은 마을이고 회담할 장소가 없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천막을 쳤습니다. 텐트를 쳤어요.
음.
흰색으로.
네.
점점 회담이 길어지고 그리고 회담 인원들이 늘어지면서 이제 건물들을 짓기 시작하죠.
아, 그랬구나.
그리고 오늘날 같은 형태는 정전회담이 끝난, 거의 끝날 무렵쯤에 이제 뭔가 포로 교환을 위해서 만든 또 건물이기도 합니다. 판문점으로 이동한다는 것은 이제 회담이 다시 시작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영부터 다시.
근데 그 음. 기간에 뭐가 있었냐면 말로 안 되니까 유엔군 측에서 제한된 공세를 합니다. 회담이 결렬되면은 이제 실력 행사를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래서 엄청난 힘을 보여주고 나니까 상대방이 압박을 받잖아요. 그럼 다시 회담장으로 나오게 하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사실 이 기간에는 회담의 어떤 진행에 따라서 회담장에서 썰전이 펼쳐지고 전장에서는 혈전이 펼쳐집니다.
아.
근데 썰전이 잘 안 되면 혈전이 더 세지는 거죠.
오. 더 커지고.
네. 그런 형태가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아. 자, 이렇게 첨예한 대립으로 시작한 정전협정. 두 번째 쟁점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전협정문에 왜 이승만 대통령의 서명이 빠졌나입니다.
오.
이승만 대통령의 정전협정문에 서명을 하지 않았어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원수인 김일성 이름이 있고, 중국에서는 팽덕회 사령원, 그리고 미국에서도 뭐 미 육군 대장 마크
네.
클라크.
클라크가 있고요.
네.
참석자는 조선인민군 대장 남일, 그리고 미 육군 중장 윌리엄 케이 해리슨 장군, 뭐 이렇게 있는데,
네.
음.
우리 이승만 대통령은 정전협정에 서명이 없고, 그렇다면 이 정전협정이 어떻게 체결이 됐나입니다.
맞아요.
음. 왜 우리 군 대표는 여기서 서명을 안 했을까에 대한 부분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뭐 두 가지 이야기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우리가 하기 싫었다.
네, 싫었다.
아, 우린 정전하고 싶지 않았다.
네, 네.
어. 정전을 하는 데 있어서의 협상 과정에서의 우리는 그거에 사인할 수가 없다. 뭐 이런.
그렇죠.
문제가 있었나요? 어떤 게?
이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더 타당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승만 대통령이 정전에 대해서 반대하는 입장이 있습니다.
네. 반대한다고요?
이렇게 정전이 되면은 다시 또 북한이 쳐들어올 것이고 우리 안전을 보장받을 수가 없다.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희생을 많이 치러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불안전하게 전쟁을 끝내는 게 말이 되느냐.
아.
음.
우리는 완전한 북진을 통해서 한반도 전체의 통일을 원한다.
응.
아.
아무튼 그러면서 전국적으로 정전 반대 시위도 일어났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정부는 강하게 반대를 했기 때문에 장군들에게도 참가를 못하게 했던 거고, 참가했던 게 처음에 업저버로 이렇게 참가하는 형태로 갖고
음. 네. 음.
음.
결국에 마지막에 이 서명에도 한국군이 빠지게 됐다. 근데 이제 거기에는 한 가지 포석이 뭐냐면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안전 보장이 없는 정전은 반대한다.
그렇군요.
그러면 안전 보장을 해달라는 겁니다.
음. 그쵸.
계속 이게 뭔가 확답을 얻지를 못하는 상황에서 곧 정전이 될 것처럼 보였어요.
네.
왜냐하면 이제 포로에 대한 문제도 어느 정도 해결이 됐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승만 대통령 입장에서는 가지고 있는 카드가 마지막 남은 게 딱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음.
다 된 밥에
재뿌리기예요?
그게.
재뿌리기입니다. 그게 바로 데리고 있던 반공포로를 몰래 미국 몰래 석방시켜버린 겁니다.
미군한테 얘기하지 않고.
않고 거의 쿠데타를 일으킨 거죠. 미국 입장에서는.
네.
회담이 잘 되고 있었는데 다 됐는데 더 이상 할 수 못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 여기도 이제 그 우리가 카드를 줘버린 거네요.
그쵸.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아이젠하워 행정부에서도 이제 극대노를 하게 됐고, 심지어 이때 뭐가 나왔냐면 이승만 대통령을 암살해야 된다라는 Eveready Plan까지 나오게 됩니다.
아.
계속
실제로 있었던 플랜.
네.
네, 회담에 반대를 하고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해버리니까 이거는 정말 해야겠다.
아.
그런데 이제 파악을 하게 되는 거는 거죠. 이승만이 진짜 원하는 거는 휴전회담 반대 그 자체가 아니라 미국의 안전을 보장받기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또 이제 이승만이 편지로 또 쓰고 또 하거든요.
보장해줘. 아.
그런 과정에서 결국에는 잘못하면 이 사람은 행동으로 하는 사람이다. 이 사람 말 안 들으면 정말 큰일 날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면서 나름 이승만 대통령의 미친 개 전략이 통하게 됩니다.
그래. 아.
음.
아, 이거는 제가 그냥 놀리는 게 아니고요.
음.
그냥 mad dog strategy예요.
어.
예.
그런 단어가 진짜 그때 당시에
예, 예, 실제로.
실제로.
쓰였을 정도로
예, 그러니까 왜냐하면 통제가 안 되는 사람인데 통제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이승만 대통령도 이때 당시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이런 작전을 펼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겠네요.
네.
어떻게 보면.
그렇죠.
승부사죠, 승부사.
네.
그래서 약속을 해주게 되죠. 미국으로부터 한미 상호 방위 조약과 같은 약속을 해달라는 하나의 협상의 툴로서 정전을 반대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 다음에 또 하나 왜 한국군 서명이 빠졌을까라는 대한 부분은 우리가 이제 처음에 전시 작전권, 작전 통제권을 유엔군에게 넘겨줬기 때문에
네.
네.
사실상 우리가 여기 참여하기가 어려웠다, 할 수 없었다라고 이제 보는 부분도 있습니다.
음. 음. 이때 유엔 연합군의 사인만 있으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죠. 네네. 네.
음.
방금 또 흥미로운 포인트 하나 말씀하신 게 그거예요.
예.
온 국민이 반대하고 있었다.
정전을.
정전 반대 막 데모하고 난리 났었어요.
아.
그냥 올라가자, 뭐, 이건 거 아니야.
통일해서 한민족을 이루자는 열망이 국민들에게 있었죠.
그렇게.
일단 정전 협상을 해서 휴전 상태로 가라는 것이 강대국의 뜻이었기 때문에 이게 된 거겠죠.
네.
그 강대국이라는 것은 하나는 미국.
네.
미국은 이 차 세계대전 끝나고 빨리 경제 회복을 해야 되는 지상 과제가 하나 있었고,
하나는 소련.
네.
대선 때 내세운 그 캐치프레이즈가 전쟁을 끝낸다는 거였어요.
어.
그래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이 전쟁을 빨리 끝내야만 했습니다. 네. 소련은 지금 상황이 천구백오십 년 삼월에 스탈린이 급사를 해서 죽습니다.
네.
소련이 지금 빨리 이 전쟁을 끝내서 해외에 있는 이 위험 요소를 줄여야 되는 것이죠.
네.
중국도 어, 국가를 건설한 이후에 가장 앞에 내세웠던 게 첫 번째는 경제, 두 번째는 대만 공격을 향한 통일이었거든요.
음.
그렇지, 통일이었지.
근데 경제가 지금 무너져 있고 대만 공격하려면 어딘가에서 전쟁이 끝내야 되니까 중국도 빨리 끝냈으면 좋겠다. 그러나 북한은 계속 전쟁했으면 좋겠는 거죠.
음.
음.
그리고 우리도 이왕 이렇게 된 거 북진해서 통일했으면 좋겠는데
그쵸, 어.
음.
우리의 뜻은 결국 안 먹혔고 국제 구조와 강대국의 의지에 의해서 정전협정이 이루어졌다.
그렇군요.
이게 정말 어떤 상황 상황에 따라서 매우 복잡한.
그 상황에 맞춰서.
이게 매우 복잡하잖아요.
네, 네.
쭉 안 좋을 때,
그 최악이래.
음.
예, 그들 입장에서는 그럴 수 있죠.
그렇죠.
음흠.
그렇군요.
자, 육이오 전쟁의 정전협정 과정은 왜 이렇게 오래 걸렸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나눠봤는데, 아까 이제 살짝 얘기했지만 포로 송환 문제, 이게 굉장히 컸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이게 사실 알파에서 오메가입니다.
아, 그래요?
네.
시작이자 끝이에요?
왜냐하면은 오십일 년 칠월에 시작됐잖아요, 우리가.
네.
그럼 처음에는 개성이라는 중립성 문제가 있어가지고 안 됐다가 그 다음에 열렸을 때 이제 뭐가 해결이 되냐면 이 분계선을 어디로 설정할 것이냐.
네. 네.
네네네.
그게 해결이 돼요.
음.
그럼 그것까지 하면 이제 끝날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어, 나라 땅 요금 이만큼 해갖고 이거 너는
그거, 그게 다 아니에요?
네.
그게 다 아니야. 솔직히 난 그렇게 느껴져.
그렇죠.
전쟁엔 그게 다 좀.
그렇죠. 이제 그 다음 문제가 포로 문제였어요. 근데 포로 문제는 다들 쉽게 끝날 거라고 생각했죠.
왜? 어.
그렇죠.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국제적으로 하는 관례가 있었기 때문에.
험대.
그게 뭐냐면 이제 국제법상으로 제네바 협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네.
어.
제네바.
거기에는 전쟁이 끝나면 원래 포로는 다 본국으로 보내는 게 원칙입니다.
포로들 보낸다.
그래서 공산 측 입장에서는 당연히 원래 우리 포로들 다 우리가 가져오고 저쪽 포로를 다 보내주는 걸로 생각을 했는데
네.
네, 네, 네.
미국의 생각이 좀 달랐던 거예요.
어.
그러니까 트루먼 대통령이 생각했을 때는 일단 인도주의적인 차원이 일단 큽니다.
네.
네.
지금 우리가 뭐 자유를 위해 싸운다고 하는데 포로에게도 다 자유의사가 있을 텐데 이들을 그대로 돌려보낸다는 게 말이
음.
맞냐?
되느냐. 근데 거기에는 조금 더 이제 정치적인 이제 생각이 있었던 게
야.
네.
뭐냐면 우리가 데리고 있던 포로가 상대방 포로보다 훨씬 많았던 거예요.
우리가 데리고 있는 포로가, 예.
네.
만 칠천 명.
거긴 어떤 문제가 있냐면 중국 포로들은 원래 국민당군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다 끝나면 어디로 가고 싶겠어요?
네. 미국.
중국이 아니라 자유진영 혹은 대만으로 가고 싶었던 사람들.
자인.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 다음에 북한군 포로에서는 우리 남한에서 징집된 끌려갔던 사람들이 되게 많았어.
그러니까 남한 사람이 있는 거네요.
네. 그러면 이 사람들을 다 원래대로 북한으로 보내버리고 중국으로 보내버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
음.
안 되지.
어, 안 되지, 안 되지.
그런 문제가 하나 있었고 또 하나는 우리가 많이 데리고 있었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러면 군사적으로 봤을 때도 강제 송환해버리면은 상대방의 전력에 도움을 주는 겁니다.
우리가 훨씬 도움이 주는 거죠.
그러네요, 그러네요.
반대로 저쪽이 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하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우리가 들고 나온 거는 그건 안 된다. 강제 송환은 안 된다. 자유송환이다라고 하니까 이제 공산 측에서 열이 받은 겁니다.
한 거잖아.
그러면서 이 문제가 결국 뭐와 결부되냐면 중국 입장에서는 자칫 우리 중국 포로가 대만으로 훨씬 많이 가, 그러면 우리 이념과 우리 정치체제에 뭘 주는 겁니까?
그렇죠. 사람들이 뭐라고 하고 타격을 입겠죠.
손실. 예. 그렇죠. 위신이 추락하는 거잖아요.
떨어지죠.
그렇죠.
결국에는 자존심 대결, 이념 대결로 이게 완전히 비화되면서 이 포로 문제가 쉽사리 해결이 안 되면서 사실 이 문제 가지고 거의 일 년 반 이상을 갔다고 보면 돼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포로 문제야말로 정전회담의 알파이자 오메가였고 전쟁을 오래 끈 가장 큰 문제였다라고
그래.
그렇군요.
이야기 드린 거죠.
그래서 결국 포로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결국.
스탈린이 죽고 나서 전쟁을 계속 지속해야 될 어떤 추동력이 없었기 때문에
없는 거죠.
네네네.
떨어진 거죠.
결국에는 이제 체결하는 과정에서 자유송환으로 이제 받아들이게 됐고,
네.
북한 쪽도 마찬가지고요.
네, 마찬가지 공산 측은. 네, 사실상 북한은 중국이 하라는 대로 움직입니다, 거의.
네네네.
아, 그렇죠.
어, 예.
거의 뭐 어마어마한 숫자네요.
자, 그리고 저 거제 포로 수용소, 이거는 얘기가 많이 나왔잖아요. 여기는 어떤 데입니까?
전쟁과 평화, 굶주림과 풍족함, 행복과 공포 모든 것이 다 들어있는 정말 너무 이상한 곳이었어요.
음. 네.
여기가.
실체를 들여다보면 정말 이상야릇하다는 그 표현을 아시게 될 겁니다.
네.
어, 어떻길래 그렇죠?
그래서 이 거- 거제 포로, 포로 수용소에서는 한 북한군이 한 십오만 정도, 그다음 중국군 이만 명 정도가 수용이 되어 있었는데, 회담장에서는 포로 문제를 놓고 계속 싸우고 있는 동안에 이 포로 수용소에서는 내가 공산주의자냐, 아니면 반공주의자를 놓고 편을 가르고 싸우기 시작합니다.
네. 맞아요.
아, 그 안에서 또 안에서 싸우는 거예요, 그 안에서?
그 안에서. 네.
그리고 또 다른 편이 뭐냐면 자유의지로 가겠다는 사람하고 강제 송환되겠다는 사람하고 또 적이 되고.
강제로.
또 저기 되고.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적이 둘이 아니에요.
음.
셋, 넷, 다섯, 여섯 막.
네.
그렇네.
예.
이 이념 전쟁도 분명히 그 안에서 어마어마하게 있었을 거고.
네네.
보통 일이 아니네, 여기가.
막 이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일부 이제 침공 포로들 같은 경우는 탈출해가지고 심지어 부산까지 공격할 계획까지도 있었고, 거기에 이제 미국이 강경 진압을 함으로써 어떻게든 진압을 하는 경, 일도 있었고, 가장 큰 거는 포로 수용소장 납치 사건이에요.
예. 어휴.
네?
납치를 해버립니다, 수용소장을.
네.
와.
그걸 가지고 협상을 하는 거죠. 우리 입장 안 들어주면 이거 너희가 했던 거 다 뭐 해버릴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어, 어.
얼마나 창피한 일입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그러게요, 그러게요.
그래서 후임으로 왔던 이제 소장, 포로소장이 엄청나게 강경하게 이걸 진압을 하면서 사실 이 내에 있었던 많은 문제점들이 밖으로 까발려지게 되는 또 그런 일도 일어났죠.
아,
진짜 이 협상 지연으로 생긴 모든 일인 겁니다. 그렇죠?
음.
네.
실제로도 북한 측에서도 혹은 중국 측에서, 북한 측에서 포로 협상을 위한 어떤 그런 전략적으로 잠입을 많이 잠입을 시켜요.
네.
아, 그것도 보냈구나.
일부러 포로 만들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 자유송환으로 하게 하는 게 어느 정도 결정됐을 때도, 아니, 그러니까 우리 쪽으로 오게끔 해라.
네, 그렇겠지. 어, 만들어라.
네네네.
뭐 이런 거죠, 지금 다.
그런 거를 다 조직적으로 꾸밀 수도 있었다는 거잖아요.
여기 보면 현수막 확대하면은 조선인민주의공화국 만세라고 포로가 써놨대, 저기다.
네.
근데 저거를 제재를 하기가 유엔이 쉽지가 않은 거잖아요.
저기다.
그게 양측이 친공 측, 반공 측, 또 국가별로 자신의 체제를 선전하기 위해서 저런 플래카드뿐만이 아니고 무슨 서낭당 같은 것도 만들어 놓고 운동회 할 때 막 화려한 장면도 막 만들어 놓고
네.
네.
저 안을 하나의 문화 선전장처럼 꾸며놨었다.
아.
쟤네들이, 포로들이.
네. 그리고 아주 발랄한 게 포로수용소에 있을 수 있습니까?
없죠.
포로는 너무 힘들고 어렵고, 그럼요.
그렇게, 난 항상 이렇게, 이렇게 고개 숙이고 줄 묶여 다니는 거밖에 생각 안 했거든요.
네. 근데 이거 포로예요.
포로는 포로죠. 왜?
어? 춤추네요?
그야말로 발랄하죠. 제가 아까 그래서 이상 야릇하다고 한 겁니다.
아니,
아, 그, 저.
그러니까 미국 쪽에서 문화적으로 뭔가 우리가 우월하다는 걸
그렇죠.
근데 저 뒤에
보니까.
네네네.
네.
자유의 여신상이 있어요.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런 걸 다 만들어 놓고 체제 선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화적으로 우월하다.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와라. 이런 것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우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산이 높으면 계곡도 깊다. 포로 수용소에서 저렇게 큰 즐거움이 있으면 그 고통은 훨씬 더 컸을 거라는 걸 우리는 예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
근데 나중에 여기 있는 포로들 중에 저 생활에 재미 들리는 사람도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잘해주는 것도 많고.
일부 회고록에 그 중공군이나 북한군 얘기겠죠.
네. 네.
병영에 있을 때보다 여기가 더 좋았다.
네. 아, 진짜요?
음. 그러니까 사실 육이오 전쟁이 어떻게 보면 되게 이상한 전쟁일 수도 있어요.
그렇군요.
그 당시의 관점에서 봤을 때.
그렇네.
그러니까 되게 새롭기도 하고 낯설기도 하고 이상한 전쟁인 게 뭐냐면 결국 휴전회담이 이렇게 길어지면서 생긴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네네.
음.
왜냐하면 일 년 동안은 정말 치고받고 막 이렇게 싸우다가 이 년 동안에는 대화로 뭔가 이렇게 하면서 결국에는 군사적인 대결보다는 정치적인 대결로 가잖아요. 하지만 후방에서는 결국 포로 수용소에서는 이런 어떤 누가 문화가 더 우월한지, 누가 더 체제가 우월한지를 계속 뭔가 보여주고 거기에서 또 반발하는 이런 투쟁들이 또 벌어졌던 거고. 사실 정전협정이라는 게 되게 불안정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정전협정 이후에 칠십이 년이 뭐 전쟁이 계속된다라고 볼 수도 있지만 또 평화가 유지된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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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네요.
근데 사실 평-, 무엇보다도 이 평화를 지키려고 하는 또 국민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또 군인들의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그것도 있어요. 음. 음.
사실 군이 있음으로써 군이 매번 훈련을 하고 주둔해 있고 활동을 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이 정전이라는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좀
그럼요.
맞습니다.
명심을 하고 지금 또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우리 군인들에게 또 많은 지지와 격려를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진짜 우리에게 정전은 지금 평화가 유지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 지금 뭐 이 시각에도 정말 많은 전쟁들이 일어나고 있는 걸 우리가 뉴스 속에서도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의 이 정전을 위해서 앞장서고 있는 군인들을 다시 한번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